소유가 아니라 소속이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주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 세상 사람들은 음, 자기 소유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서 자랑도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자랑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무엇을 가지고 있고 뭐 우리 뭐 자녀들이 얼마나 어떻게 어떻게 됐다, 이런 소유들, 온통 어, 소유에 대한 관심들이 많죠. 아, 그래서 어, 자기의 소유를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가졌는가, 아, 무엇을 누리고 있는가. 아, 그래서 자꾸 이 소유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탕자의 이야기, 이 탕자도 온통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 자기의 소유가 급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져야 되는 것, 내 소유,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아버지에게 자기의 소유를 달라고 합니다. 자기에게 돌아올 분깃을 달라고 이야기하고, 아, 그래서 자기의 소유를 누리고 싶어하는 아, 그런 사람입니다. 아, 아버지는 결국 그 탕자에게 그 소유를 줍니다. 아, 근데 그 소유가 생기니까 이 탕자의 행위가 웃깁니다. 집을 나가버립니다. 아, 그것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이제 그 소유를 가지고 즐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즐기지요. 어, 여러분, 이 탕자의 모습을 다 우리가 꿈꾸는 것입니다. 많은 소유를 가지고 인생을 즐기고 싶어하고 소유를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어, 탕자는 아주 멋지게 자기의 소유를 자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 붙었고, 어, 그의 소유를 함께 누렸습니다. 아, 그런데 소유가 이제 떨어집니다. 아, 거기에 흉년까지 듭니다. 그러니까 소유가 다 떨어지고 나니까 이제는 어, 돼지 쥐엄 열매를 얻어먹고자 하는 상황까지 갔는데, 그런 상황이 되어도 어, 돼지 쥐엄 열매도 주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어, 이렇게 비참해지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아, 이것이 소유의 한계입니다. 소유는 이렇게 끝나는 것입니다. 소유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인 능력이 사실은 없습니다. 어, 있을 때만 능력인 것처럼 보이는 거고, 없으면 어, 힘을 발하지 못해요. 그래서 돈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돈이 있으면 음, 가능하고 돈이 없으면 불가능한 것이 바로 소유의 능력입니다. 우리 성도는 이 소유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 이때 탕자가 소유의 한계를 드디어 깨달은 거죠. 아, 그리고 나서 그에게 중요한 깨달음이 왔는데 그게 바로 십칠 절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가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다시 말하면 자기 아버지에게 소속되어져 있는 사람들, 아버지에게 소속된 사람들은 종들이라도 풍족한 삶을 산다. 그래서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살려고 그랬던 그가 자기 아버지에게 속해져 있는 그러한 삶을 다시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제는 자기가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데 참 놀랍고 은혜로운 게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소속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그 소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 소속은 영원하다는 거죠. 여러분, 아, 그래서 소유가 아니라 소속을 자랑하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아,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의 소유를 자랑하고 싶어지면 교만해집니다. 그리고 소유의 한계에 봉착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내가 가진 소유를 자랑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 아니고 내가 누구에게 속한 사람인가가 너무 기쁨이 되어야 하고 그것이 나에게 큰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탕자는 다시 아버지의 소속으로 돌아오기를 결정한 것입니다. 아버지는 그를 다시 아버지의 소속으로 받아주십니다. 어, 그런데 집에 남아있던 형의 문제가 있습니다. 집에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말도 어김이 없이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형의 문제는 뭐냐면 그는 그의 소유를 가지고 집을 나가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그도 동생과 같이 살고 싶었던 사람이었던 겁니다. 다만 외적 경건인, 외적으로 경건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차마 집을 나가고 허랑방탕하게 살지를 못했을 뿐이지 마음은 자기도 소유로 살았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이 돌아와서 송아지를 잡으니까 화가 납니다. 아버지에게 따집니다. 나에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아, 자기에게는 자기에게 소유를 주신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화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 형도 결국은 뭐냐면 어, 소유를 누리고 싶었던 사람인 것입니다. 아버지가 깜짝 놀랍니다. 무슨 소리냐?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네 것이 아니었느냐? 여러분, 소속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줍니다.
하나님의 소속으로 진짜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늘의 청지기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청지기가 되라 그러면 자꾸 소유를 늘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여러분, 하늘의 청지기가 된다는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늘의 청지기가 되라는 것은 하나님의 소속이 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소속이 되면 하나님의 것이 다 우리의 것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형은 집에 남아있으면서도 소속을 기뻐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것이 내 것이 되는 은혜를 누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바리새인을 갖고 이 형에 비유한 것인데요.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진짜 경건이 아니에요. 외식의 경건이에요. 그래서 범죄하지도 아니하고 아버지의 말씀을 어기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소속의 기쁨 때문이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의 체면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는 경건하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동생과 똑같은 더러움이 있었습니다. 소유를 가지고 여기서 동생을 잘, 동생이 좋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니고 형 좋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형이 나쁘다 특별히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은 그냥 아버지가 좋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 이 형도요, 결국은 겉으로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보였으나 속에는 똑같은 동생과 같은 이 더러운 정욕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겉모습은 성도 같았지만 사실은 성도는 소속으로 기뻐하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소속이라고 하는 것이 자랑스러운 것이거든요. 그것이 너무나 기뻐서 아버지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권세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형도 억누르며 살아왔긴 했지만 결국은 소속이 기뻤던 것이 아니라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싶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소유를 다 날려먹고 집으로 돌아온 사람을 다시 받아주는 아버지가 화가 나고 그 동생이 열받는 것입니다. 소속에 대한 기쁨을 모르고 소유에 대한 것으로 바라보는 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소유는 소속이 되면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권세가 생깁니다. 소속이 되셔야 합니다. 내 소유를 자랑하려고 하는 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소속을 자랑하는 자가 되십시오. 아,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 가운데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죠. 하나님의 소속이라는 것이죠. 내가 어떤 다른 내 소유를 가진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큰 복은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 내가 하나님의 소속이 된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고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며 이것이 실제의 권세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소유를 자랑하고 싶습니까? 아니면 소속을 자랑하고 싶습니까? 오늘 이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소유했는가의 관점이 있으면 낙심을 자주 하게 됩니다. 아, 가진 게 없다는 게 억울하기도 하죠. 어, 그리고 그것 때문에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가 누구의 소속으로 사는 것이 진짜로 기뻐지면 어, 소유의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지는 않습니다. 어, 얼마 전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어, 갑자기 낮에 찾아와서 어, 얼굴을 보자 그랬어요. 근데 제가 뭐 오래 볼 수가 없었는데 어, 수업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잠시 딱 쉬는 시간을 어떻게 찾아왔어요. 그래가지고 한 이삼십 분밖에 못 봤는데 어, 이 친구가 새 차를 끌고 왔어요. 너무나 좋은 차를 끌고 갔어요. 그러더니 어, 너무 차가 좋아 보여요. 안에 탔어요. 어, 안에가 얼마나 넓은지 몰라요. 어, 앞에 있는 룸미러, 어, 거, 유리 거울에서는 카메라 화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거울로 비치는 게 아니라 뒤에 엄청나게 화상 좋은 카메라가 뒤를 비춰줘요. 어, 바깥에 사이드 미러를 안 봐도 안에 큰 화면으로 사이드 미러가 다 비춰져요. 사각지대가 다 보여요. 어, 정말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뭐 버튼 하나를 누르니까 앞에도 큰 콘솔 박스가 나오면서 굉장히 많은 물건을 둘 수가 있어요. 너무 차가 좋아요. 아, 막 새 차를 뽑아갖고 와서 내심 자랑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 차 되게 좋다. 이거 얼마야? 그랬더니 어, 오십만 원 빠진 육천만 원짜리래요. 그러니까 차가 육천만 원짜리를 끌고 온 거예요. 어, 정말 제가 그 차 안에서 너무너무 부러워해줬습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우와, 끝내준다. 이야, 이런 것도 있네. 이야, 이씨, 이거 뭐야. 이거 나는 시동, 왜냐면 여러분 시동 거는 것도 요즘 저는 키로 돌리는 차만 갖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무슨 버튼도 아니고 참 신비스러운 거예요. 차가. 처음 보는 차들이에요. 그런 것을 보고 너무너무 부러워해줬어요. 너무너무 막, 막 부러운 듯이 쳐다봐주고 부러운 듯이 말해줬어요. 차 좋다. 너무 좋겠다. 이야, 맨날 죽는 소리 하는데 돈은 혼자 다 벌었구만 이러면서 막 부러워해줬습니다. 그런데 진짜 부럽지가 않았어요.
저는 그게 진짜로 부럽지가 않았어요. 어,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진짜 부러웠다면 부러운 척을 안 할 것입니다. 진짜 부러웠다면 부러운 척을 안 해요. 배 아파하죠. 그리고 약간 쓸쓸함과 불쾌감이 감추느라고 아마 노력을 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도 부럽지가 않은 거예요. 뭐 하나도 그게 진짜로 어휴, 저도 참 그래서 어, 참 주님의 은혜다 이걸 느껴도 부럽지가 않아요. 그것이 뭐 하나도 부럽지가 않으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부러운 척을 해주느라고 너무 좋겠다. 야, 너무, 야, 너 잘 됐네. 야, 이런 차, 요즘, 요즘 시기에 새 차 바꾸는 사람 있네. 막 이러면서 마음껏 부러워해줬는데 그냥 마음이 사실 아무런 부러움도 없고 그것이 막 되게 막 좋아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아, 뭐 그냥 차가 어, 참 요즘 현대 기술이 좋아졌구나 이 정도 생각을 했어요. 정말 부럽지가 않더라고요. 어, 그런 소유가 이제는 부럽지가 않습니다. 어, 예전 같으면 많은 것이 좀 가지고 싶은 게 많았는데 아, 지금은 그런 소유에 대한 어떤 필요성을 생각해 보는 것이지 이제 그게 진짜 부럽지가 않아요. 어, 왜냐하면 가만히 보니까 어, 그리스도의 자녀됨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이것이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나 끝내주고 너무나 감사하며 큰 은혜인 것이죠. 그러니까 어, 별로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게 그다지 뭐 이것이 비참한 것도 아니고 뭐 비참하지고다고 이제 그런 뭐 남들이 잘 살고 주변에 뭐 선후배들 뭐 친구들이 이렇게 잘 사는 모습이 예전에 같으면 막 좀 부럽고 시기나고 질투나고 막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결단코 부럽지가 않고 별로 그렇게 부자로 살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아, 그래서 참 저도 감사하더라고요. 야, 예전에는 참 이런 거 되게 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마음들, 땅땅거리고 살고 잘 살고 좋은 차 끌고 다닌다는 모습 보여주고, 그래서 예전에 좋은 차를 끌고 다니면서 남들 앞에서 의시됐던 모습들이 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소유에 대한 어떤 부러움과 기쁨이 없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했어요. 아, 참 감사하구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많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소속의 기쁨을 주시는구나. 아, 이것이 너무나 감사했어요. 여러분, 어, 소유 때문에 아파하거나 소유 때문에 힘들어하거나 소유 때문에 시기하거나 소유 때문에 부러워하거나 소유를 가지고 싶어서 마음 아파하지 마십시오.
어, 그것이 별로 그렇게 우리 가운데 큰 즐거움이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소유는 앞서 말했듯이 한계가 있어요. 소유로 사는 사람은 어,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어, 우리가 같은 믿음을 이야기하지만 어, 소유로 산 사람은 한계에 봉착해요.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어, 그리고 소유 때문에 괴로워하고 소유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예. 그래서 자기는 소유가 늘면 행복해하고 배부르고 소유가 없으면 괴로워하는 그런 소유의 한계에 머물러 살아요. 하지만 소속의 기쁨이 있으면요, 소유와 관계가 없습니다. 소속한 사람은요, 언제든지 하늘의 창문을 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부러워하고 두려워하고 뭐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소속 가진 사람은요, 언제든지 하나님의 창고를 열어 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게 소속된 사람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늘의 창고가 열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소유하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유로 살기 때문에 탕자처럼 되거나 소유로 살기 때문에 탕자의 형처럼 됩니다. 그러나 소속으로 변화되십시오. 소속하는 기쁨을 누리십시오. 정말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을 감사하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막 너무너무 막 소유 때문에 힘들어 안 하셔도 돼요. 뭐 조금 잘 벌었다고 기뻐하고 못 벌었다고 슬퍼하고 이런 소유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언제나 변함없으십시오. 하나님의 소속으로 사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그것을 가르치기 원하시고요. 어, 소유된 백성의 기쁨으로 우리를 살게 하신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게 하신 거예요. 거룩한 나라로 삼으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자기의 소유로 삼으셨어요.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성경은 늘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유가 아니라 소속이 우리의 진짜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창고를 여는 청지기의 능력이 거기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다시 점검하십시오. 우리는 소유 때문에 기쁩니까? 아니면 소속 때문에 기쁩니까? 소유가 아니라 소속으로 행복한 우리 교회 모든 이 새벽을 깨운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